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쎈카의 전명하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격 저렴하고 세금도 저렴하고 연비까지 좋은 바로 르노 삼성의 SM6 차량 준비했는데요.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명칭 르노 삼성 SM6 1.6 TCe SE 등급의 모델이며 현재 약 주행거리 78,000km 주행했습니다. 성능 기록부상 당연 무사고 차량이지만 주행에 상관없는 단순 교환은 2건 있습니다. 저희 중고차 쎈카에서 현재 저렴한 금액인 799만원에 판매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차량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넘어왔습니다. 헤드라이트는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그래도 이렇게 기역자로 LED daylight가 헤드라이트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니은자 LED daylight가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에 한껏 더 멋을 표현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크롬 몰딩과 함께 안개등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면에 그릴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깔끔한 그릴 상태 보여주고 있으며 전체적인 정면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색깔 굉장히 우수하게 잘 띄어내고 있고 본넷에 돌틈이나 기스 없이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차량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휠은 17인치 알루미늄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타이어 굉장히 좋은 타이어죠. 미쉐린 타이어 껴져 있으며 타이어 트레이드는 거진 100% 이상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옆으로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시면 문 쪽에 keyless go comfort access 기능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뒷바퀴 휠 또한 사용감은 조금은 있지만 주행에는 전혀 지장 없는 컨디션이며 뒷바퀴 트레이드도 80% 이상 남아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측면 컨디션 보여드리면 차량 깔끔하고 디자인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으며 전체적인 컨디션 돌틈이나 기스 없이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차량 후면부 넘어가 보실게요. 차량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전체적인 컨디션 보게 되시면 굉장히 사용감 없고 기스 없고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으며 뒤테일 램프 보시면 LED 조화로 되어 있는 뒤테일 램프가 디자인적인 멋을 더 표현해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밑으로 범퍼 아래쪽으로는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한번 개폐해 드릴 텐데요. 트렁크 잘 열리고 적재함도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으며 컨디션 상태 또한 굉장히 우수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다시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열리고 잘 닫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차량 실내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먼저 대시보드 상태 먼저 보여드릴 텐데 전혀 사용감 없는 모습에 굉장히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보여드리게 되면 쿠션감 아직 많이 살아있고 주름진 모습 없이 사용감 없는 완벽한 컨디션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 쪽에 대시보드 상태도 보여드릴 텐데요. 기스나 까짐없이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면부터 핸들 보여드릴 텐데 가죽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 사용감 없는 완벽한 컨디션의 핸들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왼쪽부터 볼륨 조절 버튼과 차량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 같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오토라이트가 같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계기판도 보여드릴 텐데요. 적당한 위치에 시안성 좋고 현재 키로수까지 보여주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보게 되시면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후방 카메라 넣어 드릴 텐데 후방 카메라 고화질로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에어컨 공조기 시스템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기능 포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시면 두 개의 컵홀더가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버튼 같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2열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2열 넘어왔습니다. 2열 공간감 또한 굉장히 넓은 legroom과 헤드룸 사이즈 보여주고 있고, 시트 착좌감도 이렇게 제가 요추 기대었을 때 굉장히 편안한 시트 착좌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두 개의 컵홀더 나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2열 시트감도 보여드릴 텐데 전혀 사용감 없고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ISOFIX 기능 지원 가능한 시트이기 때문에 유아용 카트 장착하실 수 있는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2열 문쪽 대시보드 상태도 보여드릴 텐데 기스 없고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SM6 차량 어떠셨나요? 저렴한 금액대에 저희가 준비했기 때문에 고객님도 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고, 1.6 모델이기 때문에 세금도 저렴하고 연비력은 뭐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미 구독자분들께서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차량 간단하게 스펙 다시 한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2016년 등록에 주행거리 약 78,000km 주행했습니다. 성능기록부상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지만 주행에는 상관없는 단순 교환은 있다는 점 우리 고객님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중고차 쎈카에서 저렴하게 799만원에 판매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좋은 매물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부탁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상사대표가 직접 검수하고 매입하여 저렴하게 판매하는 중고차 쎈카의 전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